어, 포항 도착. 요 형님들 지금 보여요 이거? 와, 이렇게 있었어요 형님들.
물 쏘고 계속 한경님 물 존나 쏘고 놀았거든요. 그래서 박수 막 치고 막 물도 쏴돌락하고 그래가 한경님이 혹시나 싶어가 영일대 해수욕장 검색했거든요. 한경님 나본다. 누가 올릴게요.
인사인데 인사. 와.
그래, 정자 앞에서 놀 때는 야마 타야 됩니다.
요즘, 요즘 세상에 맞죠?
물이 올라갈라 야마를 타야 돼요.
코로나한테 가다가 낚시 배워가지고 지가 이제 코로나를 덮어주면서 지가 이제 유튜브 광고하는 보면 예.
이래가지고.
일반적으로 해가지고는 조회수 늘어날 수가 없어요. 어느 정도 이상의
아,
그 사람 사진 사진 찍는다.
아니 아니 동영상입니다. <laughs> 네, 괜찮아요.
아, 동영상이야.
상구, 상구 막 아니면 이제 이런 거는 하면 되죠. 뭐 앞에 하고 뒤에는 상임이고 우리가 구명조끼 벗었으면 거기 뭐
그 오늘도 아까 가니까 그 존나 춥게 사람들이.
아까 우리가 이제 이 대라서 나와도 이 배경으로 보이고 보고 있죠?
뒤에 형님 싹 나오게 옆에 싹 앉아가. 요 사람들은 요
우리 옛날에
저로 와야 됩니다. 저로.
삼치 잡을 때.
아니,
삼치 잡을 때 캠핑했는데.
어,
어, 옆으로 가야 돼. 어, 잠깐만. 보이긴 보이네.
들어가자. 여는 깊다. 아, 멋.
근데 이게 저 밑에가 안 미쳐져.
오, 안녕하세요. 이거 동영상 한번 찍어도 돼요? 오, 이거 잡으신 거예요 지금?
네?
아, 배에서.
이거 봐라, 고기 봤어. 찍어라, 찍어라, 사진 찍어라.
음!
형님, 긁지 마요. 긁지 마요.
우와!
내 발 사이로 막 나간다.
우와! 우와!
저 존나 많다 이거.
형님 다 쫓아가. 요, 요 다 있네.
뭘 다 있네요.
요 막 들어간다, 요.
음.
요, 요 봐라, 막, 막 나간다, 요.
우와. 진짜 많다.
네, 형님. 요게. 끌 땡기 보려고요? 아, 가까이 와봐. 어이씨, 여기. 어이씨. 헤, 좀 떠붙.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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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놀래미, 놀래미. 놀래미, 놀래가 튀김이니. 안 놀래게 찔러요.
아, 존나 빠르다 이거.
와. 와.
형님 찔러볼래요?
오.
이 찔러볼게요.
자, 자, 자. 이거 움직이니까 그냥 쿡, 쿡 찔러도 된다. 자. 아니 그냥 아니, 아니 이거 무겁다 무겁다.
나 봐봐요. 그거 위에 놔요, 그냥.
네 손에 찔린다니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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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거 한번 잡.
아,
아이고, 잘
아.
나는 반응 좀 좋았잖아요.
어.
아까 저쪽에 있었던 놈들 아닙니까?
그래. 어, 해다. 고 있네, 고, 고, 고 있네. 요, 요 있네. 그거는 요 베개 요 사이. 요게 요게 있네. 요게 요게 요 있네. 막 요게.
그럼 빨리 건져요.
요 있잖아. 요 요 요. 요 있잖아. 어, 씨발 이거 뭐고 이거. 요 보이지 이거.
빨리 건져요, 그러니까. 뭔데요? 아, 그거 있네.
어.
그거 있네. 빨리 땡겨요, 그거.
야, 땡기는 게 아니고 벽에 모퉁이 있다.
나는 봐도 모르겠다. 그 있어요, 안에.
어디 갔노? 어?
어.
어?
오.
그래, 시계 안 찔러도 되지.
뭐 해삼 잡는데 뭐 고기 잡나?
어?
살살만 푹 찌르면 되는데, 그거.
오.
오.
잡아 꺼내야지 또.
와.
다라이.
보는 게 됩니다. 보는 게. 동시에 동시에.
물, 물 째매만 여면, 저, 저, 다라이 저 있잖아, 형님.
들어봐라.
내장 빠지.
홍씨가 인증샷.
너무한데.
아니다. 야, 니 가로등, 아, 대, 아, 가로등 머리에. 아, 됐다.
내장 빵고 났어.
지금부터 집중.
네.
지금부터 집중.
그렇겠네.
오!
어!
성게.
오!
성게 잡으라며. 성게.
성게 이거 아예 저기부터 저리 가면 안 돼, 성게.
어, 낚시 바늘도 있노. 아, 니끼나. 우와.
아리.
오, 아리, 알 있다.
아리다.
오, 알 있다. 알 많다. 응. 오, 씨, 이거 담을까? 야, 손 대지 마라.
성게 성게 요도 하나 있네.
올라온다. 성게 이거 다, 다 꺼낼까?
오, 꿈틀꿈틀거린다.
내장 중간에 자르지. 속에 있는 거 버려야 돼. 아, 이 내장이요? 또 그랬는 거 아니지? 가위. 가위 물 좀 넣어봐. 아, 네.
맛있습니까, 형님, 이거?
좋아하는 사람 좋아하지. 꼬들꼬들하게 좋아하는 사람 진짜 좋아하지, 이거는.
음, 어, 땀 봐라. 자, 해삼 먹어보겠습니다.
꼬들꼬들하디, 그냥. 뭐라 해야 되노?
어.
고돌뼈. 고돌뼈 같은 그런 느낌.
음. 와. 와.
왜 맛없나?
네, 네, 네. 어, 굿모닝. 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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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레, 빼, 빼레. 아침부터 술똥 싸고 온 대끼리 모닝 얼굴입니다. 팅팅 부었다. 어제 형님들 맛있는 거 많이 해주셔가지고 그리고 팅팅 부었습니다. 오. 아씨. 일단 형님들 일하기 전에 야전 침대 피고 다시 또 잠에 빠져보겠습니다. 나 지금 좀 더 자야 돼. 안 되면 어쩔 수 없어. 오!
숭어 새끼네.
죽었습니까?
어. 한갱 먹으면서 얼마나 빠른지 숭어가.
오, 오, 불쌍해.
음, 묻었다, 묻었다.
아, 또.
자, 이 뭐라.
잠깐만요. 아, 절을 큰 절 해야 되나?
근데 니보다 어린데 저는 못 저라. 나는 오래 태어나네.
<laughs>